안녕하세요. 저는 박영순이라고 합니다. 올해 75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우실 거예요. 제가 직접 겪은 일인데도 아직도 꿈만 같거든요. 서울 강남에서 혼자 살고 있는 저에게는 아들 하나와 며느리가 있습니다. 아들 민호는 평범한 회사원이고 며느리 수정이는 8년 전에 저희 가족이 되었죠. 처음엔 정말 좋은 며느리라고 생각했어요. 예의 바르고 저에게도 잘하고. 그런데 제가 병원에 입원하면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때서야 진짜 모습을 알게 된 거죠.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지난 6개월간 제가 겪은 일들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일을 겪고 계시거나 주변에 그런 분이 있으시다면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는 지난 2월부터 시작해야겠네요. 그때 저는 갑작스럽게 심장병으로 쓰러져서 대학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의사 선생님은 수술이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이도 나이고 혼자 사는 몸이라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수정이가 정말 헌신적으로 저를 돌봐줬어요. 매일 아침 일찍 병원에 와서 제가 좋아하는 미역국을 끓여서 가져오고 제 손발을 마사지해주고 몸 닦는 것까지 도와줬어요. 어머니, 오늘 컨디션은 어떠세요? 밤에 잘 주무셨어요? 수정아, 고맙다. 너 때문에 병원 생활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네. 뭘요? 당연한 거죠. 어머니께서 빨리 좋아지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정말 눈물이 날 정도였어요. 친딸도 이렇게 못할 텐데. 병실에 있던 다른 할머니들도 부러워하셨거든요. 저런 며느리 어디서 구하셨어요? 하면서요. 수정이는 제가 심심할까봐 책도 읽어주고 TV 프로그램도 같이 보면서 이야기해 주었어요. 제 약 시간도 정확히 챙겨주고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는지도 꼼꼼히 메모해서 민호에게 전달해 주었고요. 그때만 해도 저는 정말 고마웠어요. 아, 내가 좋은 며느리를 만났구나. 민호가 복받았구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수술도 무사히 잘 끝났고 회복도 순조로웠어요. 그런데 퇴원을 앞두고 있을 때부터 수정이가 조금씩 이상한 질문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혹시 유언장 같은 건 써놓으신 게 있어요? 유언장? 갑자기 그런 걸 왜? 아, 그게 아니라. 어머니 연세도 있으시고 만약에 또 무슨 일이 생기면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요.
처음엔 저를 걱정해서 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자꾸 재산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어머니 집이 강남이라 값이 많이 올랐죠? 요즘 시세가 어떻게 돼요? 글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예금은 어느 은행에 넣어두셨어요? 요즘 금리가 좋은 데가 따로 있던데. 이상하다 싶었지만 그래도 가족이니까 알아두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은 기분이 계속 들었거든요. 그리고 퇴원하던 날 수정이가 한 말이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소름 끼쳐요. 어머니, 앞으로도 제가 잘 모실게요. 어머니는 저만 믿으시면 돼요. 민호 오빠는 너무 바쁘시니까 저한테 맡겨두세요. 그때는 고마운 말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제 아들을 저에게서 떼어놓으려는 수작이었던 것 같아요. 집에 돌아온 후에도 수정이는 정말 헌신적이었어요. 매일 와서 집안일을 해주고 밥도 해주고 병원 갈 때도 항상 함께 갔어요. 그런데 조금씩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제 서랍이 어지러워져 있다거나 중요한 서류들이 제자리에 없다거나. 처음엔 제가 잘못 기억하는 줄 알았어요. 나이가 드니까 깜빡하는 게 많아졌구나 하고. 하지만 어느 날 제가 깜짝 놀랄 일이 생겼어요. 수정이가 제 방에서 뭔가를 찾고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수정아, 뭘 하니? 아, 어머니. 깜짝이야. 그냥 어머니 약을 찾고 있었어요. 약은 거기 있는데? 아, 네, 맞네요. 제가 착각했나 봐요. 그때부터 뭔가 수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로부터 몇 주 후 더 이상한 일들이 계속 생겼어요. 수정이가 자꾸 저에게 서류에 도장을 찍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머니, 이거 은행 서류인데 도장 좀 찍어주세요. 뭔 서류야? 아, 그냥 정기예금 만기 연장하는 거예요. 복잡한 거라 제가 대신 처리해 드릴게요. 저는 잘 모르니까 그냥 도장을 찍어줬어요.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정기예금을 만들어 놓은 게 없거든요. 그리고 수정이가 자꾸 제 통장을 관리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어머니, 통장이랑 도장 제가 맡아서 관리할게요. 어머니 혼자 하시기 힘드시잖아요. 아직 내가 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요즘 사기도 많고 위험해요. 제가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마다 드릴게요. 결국 통장과 도장을 수정이에게 맡겼어요. 그때만 해도 정말 저를 걱정해서 하는 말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며칠 후 제가 용돈이 필요해서 수정이에게 말했더니 이상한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수정아, 미용실 가야 하는데 용돈 좀 줄 수 있어? 어머니, 지난주에도 드렸잖아요. 그게 벌써 떨어졌네. 요즘 너무 용돈을 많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 좀 아껴 쓰셔야죠. 제 돈인데 왜 눈치를 봐야 하는지. 그때부터 기분이 이상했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어느 날 민호가 갑자기 집에 왔는데 표정이 이상하더라고요. 엄마, 은행에서 연락 왔는데 엄마 명의로 대출이 실행됐다고 하네요. 대출? 내가 언제 대출을? 집을 담보로 5억 원. 엄마가 직접 신청하신 거 아니에요? 말도 안 돼. 내가 그런 적 없어. 그때 수정이가 들어왔어요. 민호가 추궁하니까. 그게 어머니가 투자 상품에 관심 있으시다고 해서. 투자 상품? 엄마가 언제 그런 말씀하셨어요? 저는 어머니가 시키신 대로. 그때서야 저는 깨달았어요. 수정이가 제 모르게 제 명의로 대출을 받은 거였어요. 제가 도장 찍어준 서류들이 바로 대출 서류였던 거죠. 수정아, 이게 뭐야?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어머니. 저는 정말 어머니를 위해서. 뭐가 엄마를 위해서야? 5억 원을 어디에 썼어? 저희도 살아야 하잖아요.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수정이가 8년 동안 저에게 잘해준 건 다 계획이 있어서였던 거예요. 민호가 더 파보니까 상황이 훨씬 심각했어요. 수정이는 제 명의로 여러 곳에서 돈을 빌렸더라고요. 총 8억 원 정도. 수정아, 이게 다 뭐야? 카드 빚에 대출에. 엄마 명의로 이런 걸 다 해놨어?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제 친정 아버지가 사업 실패하셔서. 그래서 우리를 속인 거야? 그때서야 수정이가 진짜 본색을 드러냈어요. 8년 동안 어머니 모시느라 제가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친구들은 다 자기 인생 살고 있을 때 저는 시어머니 뒷바라지만 했어요. 그게 며느리 도리 아니야? 도리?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 소리를 해요? 저도 제 인생이 있다고요. 어머니 재산 어차피 나중에 저희가 물려받을 거잖아요. 미리 좀 쓰면 어때요? 저는 너무 충격이었어요. 8년 동안 딸처럼 여겼던 수정이가 이런 사람이었다니. 수정아. 그럼 그동안 나한테 잘해준 건 다 거짓이었어? 거짓은 아니지만 솔직히 힘들었어요.
특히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 매일 병원 다니느라 제가 얼마나 피곤했는데요. 그럼 왜 했어? 누가 강요했어? 안 하면 어머니가 저를 미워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중에 상속받을 때 불리하잖아요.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모든 게 계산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 수정이가 제 집 등기부등본을 몰래 떼서 부동산 중개업소에 매매 상담까지 받았다는 거예요. 집까지 팔려고 했던 거야? 어머니 혼자 살기엔 너무 큰 집이에요. 작은 곳으로 이사 가셔도 되잖아요. 엄마 동의도 없이? 동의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희가 빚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어머니가 모르실 리 없잖아요. 그제서야 저는 수정이가 왜 그렇게 민호를 저에게서 떼어놓으려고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민호가 자주 오면 이런 일들을 들킬 수 있으니까. 민호 오빠는 워낙 바쁘니까 어머니 일은 제가 알아서 하는 게 낫다고 생각했어요. 알아서 한다는 게 이런 거였어? 어차피 어머니도 언제까지 살겠어요? 미리 좀 써도 괜찮잖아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가슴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저는 그날부터 모든 걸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먼저 은행에 가서 제 명의로 된 모든 대출과 카드를 확인해 봤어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수정이가 제 모르게 얼마나 많은 일들을 저지른 건지. 그리고 변호사 선생님께 상담을 받았어요. 이건 명백한 사기입니다. 고소하셔야 해요. 하지만 며느리인데 가족이라고 해서 범죄가 용서되는 건 아닙니다. 더군다나 이 정도 규모면. 민호도 저를 설득했어요. 엄마, 이대로 두면 안 돼요. 수정이가 더 큰 일을 저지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고소장을 접수했어요. 수정이는 처음엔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이었어요. 어머니, 정말 저를 고소하시는 거예요? 8년 동안 나를 속인 너에게 더 이상 어머니라고 불릴 자격은 없어. 저는 정말 어머니를 사랑했어요. 사랑? 내 재산을 사랑한 거지 나를 사랑한 게 아니야. 수사가 진행되면서 더 많은 진실들이 밝혀졌어요. 수정이가 저와 결혼하기 전부터 제 재산 상황을 미리 알아봤다는 것도, 심지어 민호와 만나게 된 것도 우연이 아니었어요. 제가 혼자 사는 부유한 노인이라는 걸 알고 의도적으로 접근한 거였거든요.
8년이 모든 게 연기였던 거구나. 그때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순진했던 건지. 수정이는 결국 사기 혐의로 기소됐어요. 재판 과정에서 수정이의 진짜 모습이 더 많이 드러났어요. 제 친구들에게는 저를 험담했고 제가 치매에 걸렸다고 거짓말을 퍼뜨리기도 했더라고요. 모든 게 저를 무능력한 노인으로 만들어서 재산을 가로채려는 계획이었던 거예요. 재판은 6개월 동안 계속됐어요. 그 과정에서 저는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력한 게 아니라는 것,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당하고만 살면 안 된다는 것. 수정이는 결국 징역 2년에 배상금 8억 원을 선고받았어요. 물론 돈을 다 돌려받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정의가 실현된 기분이었어요. 민호는 저에게 정말 미안해했어요. 엄마, 제가 수정이를 제대로 봤어야 했는데. 정말 죄송해요. 너도 속은 거야. 그 애가 워낙 교활했으니까. 민호는 이혼 절차를 진행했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어요. 처음엔 많이 힘들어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홀가분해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어요. 수정이에게 맡겼던 모든 일들을 다시 제가 직접 하고 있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하나하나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허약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걸 깨달았어요. 진짜 가족의 의미를요. 민호가 지금 얼마나 저를 챙겨주는지. 전에는 수정이 때문에 잘 못 봤는데 정말 효자더라고요. 엄마, 앞으로는 제가 더 자주 올게요. 그리고 엄마 일은 엄마가 직접 하시되 어려운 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고맙다, 민호야. 엄마가 너무 안일했구나. 지금 제 주변에는 정말 좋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 할머니들, 오래 다닌 교회분들. 수정이가 있을 때는 잘 못 봤는데 이분들이 얼마나 진심으로 저를 챙겨주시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혼자 사시는 다른 노인분들을 돌보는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겪은 일을 바탕으로 다른 분들이 저와 같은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영순이가 그런 일을 당하고도 이렇게 씩씩하게 지내니까 우리도 용기가 나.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가 겪은 고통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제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처음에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8년이라는 시간을 속아서 살았다는 것, 제가 그렇게 사랑했던 며느리가 사실은 제 재산만 노리고 있었다는 것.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더 커요. 제가 살아있을 때 알게 되어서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진짜 소중한 것들을 다시 찾게 되었으니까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력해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배우고 성장할 수 있고 잘못된 일에 맞서 싸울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당하고만 있으면 안 돼요. 진짜 가족은 서로를 이용하지 않아요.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중하죠. 마지막으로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전문가의 상담도 받으시고 법적 보호도 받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저는 지금 75세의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어요. 매일매일이 소중하고 감사해요. 진짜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값진지 알겠어요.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처럼 어려운 일을 겪고 계신 분들도 포기하지 마세요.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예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